황영웅, 트로트 음악의 간판 스타가 5월에 진행될 자신의 공연 스케줄을 공개하며 팬들의 기대감을 한층 끌어올렸습니다. 울산, 서울, 창원, 대전에서의 콘서트는 물론 다양한 스트리밍 활동까지 포함된 이번 스케줄은 황영웅의 음악적 열정과 팬들에 대한 사랑이 가득 담긴 한 달이 될 전망입니다. 황영웅은 각 도시의 특색과 팬들의 취향을 고려하여 다양한 테마와 레퍼토리로 준비한 공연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울산에서는 화려한 무대 퍼포먼스를, 서울에서는 좀 더 깊이 있는 음악적 소통을, 창원과 대전에서는 지역 팬들을 위한 특별한 서프라이즈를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각 공연은 황영웅의 다양한 매력을 느낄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황영웅은 오프라인 공연 외에도 온라인 스트리밍을 통해 더 많은 팬들과 소통할 계획입니다. 이번 달 스트리밍 스케줄에는 신곡 발표와 함께 팬들과 직접 대화를 나눌 수 있는 라이브 세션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를 통해 전 세계 어디서나 황영웅의 음악을 즐길 수 있게 되며 팬들은 그와 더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특히 창원에서의 콘서트는 황영웅에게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지며 그는 팬들에게 창원 콘서트에 꼭 오실 거죠? 라고 당부하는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이 공연은 황영웅이 창원 지역 팬들과 더욱 친밀하게 소통하고자 하는 특별한 무대가 될 예정이며 이번 투어에서 가장 기대되는 공연 중 하나로 꼽힙니다. 황영웅의 5월 스케줄은 그의 음악적 열정과 팬들에 대한 깊은 애정이 돋보이는 한 달이 될 것입니다. 오프라인 공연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